안녕하세요. 거의 반년 잠수 타고 돌아온 휘에나입니다. 사실 그동안 못 올린 게 직장, 이민 준비 등 여러 개 있었는데 무엇보다 제 맘에 쏙 드는 귀걸이들이 없어서 못 올렸어요. <laughs> 하나 계신 분들을 위해 저희 집 고양이 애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런 업데이트가 없어도 불구하고 며칠 전까지도 기다린다는 댓글에 되게 감동했어요. 그래서 오매불망 기다리시던 진짜 데일리템들과 까마귀템 둘 다 가져왔어요. 부디 노염 푸세요. 시작합니다. 유튜브에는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리는 브랜드인데요. 뮤즈린이라고 인스타그램 샵입니다. 제품이 항상 한정적으로만 나와서 사실 구매할 수 없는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어, 항상 이렇게 예쁜 제품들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이 제품은 삼만 원 중반대 정도 했고 정말 딱 데일리템인데 적당히 화려해가지고 어느 룩에나 매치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색깔 되게 잘 뽑는 대로 유명해요. 앞서 말씀드린 뮤즈린에서 나온 다른 제품이에요. 얘는 목걸이랑 세트로 구매했었는데 아 진짜 푸른빛 빛깔 제품을 되게 잘 뽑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제 기준 데일리템이 아닌 정말 여러분들의 어, 그런 데일리템인 사이즈인 것 같아가지고 자랑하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저기 위에 좀 밋밋할 수 있는데 큐빅으로 포인트를 줘가지고 저한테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거의 매일매일 착용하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은선의 선물가게라는 블로그 형식의 브랜드인데요. 고셀렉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왔어요. 제품 자체는 얘는 이제 원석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약간 자수정이라고 하나요? 그런 결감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되게 독특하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제품 자체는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합정의 파도라는 카페에 가시면 고셀렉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협찬받은 것 같은데 아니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laughs> 진짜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빠질 수 없겠죠. <laughs> 블링스타의 제품입니다. 몇 개월 전에 나왔던 거기는 한데요. 어, 얘는 사진을 보자마자 어 이거 내 거다라는 생각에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블링스타 제품 치고 사실 가격대도 좀 있는 편이고요. 음, 크기는 꽤 큰데 무게가 그렇게 나가지 않아서 되게 깜짝 놀랐어요. 오히려 가벼운 느낌? 예, 전혀 무겁지 않아서 귀에 부담도 안 갔고요. 뒷클러치도 필요 없을 정도였어요. 드롭형 귀걸이이기 때문에 역시 머리를 올려 묶고 착용할 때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오프라인 샵 제품입니다. 시공간이라는 브랜드는 다들 잘 아시죠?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색감도 엄청 화려한데 여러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복잡해 보이지 않아서 마음에 들어서 데려왔어요. 크기는 아까 거보다 훨씬 작지만 색감이 화려하기 때문에 멀리서 확 튀어서 포인트 주기 되게 좋아요. 올블랙으로 입고 약간 다 까마귀다 이런 느낌 주기 딱 좋은 귀걸이에요. 시공간은 체인점이라서 여기저기서 발견하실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건대점에 뭐가 화려한 물건이 많아서 건대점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브랜드 희희공방이라는 곳에서 나온 귀걸이에요. 희희공방 역시 뮤즈린처럼 기간 한정 제품으로 나와서 현재 저 제품은 구매하실 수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져온 이유는 되게 독특한 원석을 많이 쓰기 때문이에요. 이 제품은 그린 카이안나이트랑 상아색 화석, 벽개 효과가 있는 원석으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그래서 겉에서 번쩍거리는 게 아니고 햇빛 받으면 속에서 빛이 쫙 나는 그런 되게 독특한 원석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도 이제 희희공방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여름 한정 제품이었는데 아직 재고가 남아있더라고요. 물빛 자개와 바로크 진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저 자개 부분이 짤랑짤랑 흔들리는 소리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어요. 소리에 좀 민감하신 분들은 좀 짜증나실 수도 있는데 어, 굉장히 무게도 가볍고 빛깔이 너무 독특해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왜 까마귀들도 너무 번쩍거리는 것만 하면 가끔 눈 아프잖아요. 좀 쉬어가기, <laughs> 쉬어갈 때 착용하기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오프라인 제품인데요. 디몬드라고 이태원역 이 번 출구 앞에 있는 어, 액세서리 샵에서 구매한 거예요. 이태원 자주 가시는 분들은 어딘지 알 거예요. 그 지에스 이십오 옆에 있는 데인데 어, 얘는 보자마자 저 무지개빛으로 반짝이는 스톤에 뿅 해가지고 구매했어요. 저 하얀 아이보리 부분이 조개 껍질 같기도 하고 꽃잎 같기도 하고 일단 결론적으로 예쁘다는 거? <laughs> 그리고 디몬드라는 가게가 제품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저렴해요. 다른 피어싱 제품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태원 가실 분들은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 제품 역시 시공간 건대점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뭔가 엄청 크게 화려하지는 않는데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절제미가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착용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캐주얼 룩보다는 정장에 훨씬 더 잘 어울리긴 하더라고요. 정장이나 원피스. 무게감은 그렇게 무겁지는 않았어요. 그냥 딱 적당한 느낌이었어요. 귀가 늘어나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흔들흔들, 네, 보이시죠? <laughs> 이번 영상에 나오는 제품들은 대부분 가볍습니다.
가볍다는 말 나오자마자 가장 가벼운 제품이 나타났네요. <laughs> 이 제품은 러브앤피스라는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구매를 했어요. 어, 사실 블링스타에서 먼저 찾았는데 품절되고 더 이상 재입고 예정이 없다 그래서 열심히 인스타를 검색한 뒤에 찾아냈어요. spangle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비즈로 포인트를 줘가지고 전혀 지루하지 않고 무게가 일단 굉장히 가벼워요. 엄청 가벼워요. 거의 했나 싶을 정도로, 물론 옆에 있는 게 좀 찔러서 아 귀걸이 한 거는 아시겠지만, 이 제품은 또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개 있었는데 저는 같은 제품 여러 색상으로 안 사는데 정말 다 쟁여놓고 싶을 정도로 예뻤어요. 영상 초반에 나왔던 뮤즈린 제품입니다. 얘는 이제 빈티지 라인이었는데요. 이 제품은 브로치예요. 브로치랑 귀걸이가 세트여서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되게 화려하지 않나요? 색감 패턴도 화려하고 뭔가 한국의 단청 같은 느낌도 들고. 귀걸이 자체는 딱 달라붙는 작은 사이즈인데 얘도 색감이 화려해서 멀리서 봐도 탁탁 눈에 튀는 애예요. 어, 이 제품만 하면 좀 심심할 수 있는데 브로치랑 같이 하면 진짜 확 튀더라고요. 뮤즈린이 이런 거 진짜 잘 가져오니까 오늘 한번 집에 가서 검색해보세요. 또다시 튀어나온 희희공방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현재 구매는 할 수 없는데 어, 희희공방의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나 느낌 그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이 제품은 이제 raindrop earring이라고 해서 여름 한정으로 나왔던 제품이고요. 원석 맛집답게 이 제품 역시 원석과 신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사실 디자인 자체가 예뻐서 구매를 했어요. 얘는 크기 자체는 좀 작아요. 보시면 크기 자체는 작은데도 불구하고 디자인 자체가 화려해서 눈에 탁 튀는 느낌이에요. 제가 희희공방 초돌이라서 아주 화려한 거 기대하셨다면 미리 심심한 사과를 드립니다. 하지만 얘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이번 제품은 아, 아 이거 또 희희공방이네. <laughs> 이 제품은 구월 달에 한정으로 나왔던 희희공방 제품인데요. 얘는 제가 설명을 까먹었는데 오닉스로 만들어진 제품이었어요. 근데 뭔가 생활한복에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음, 예전 영상에 데일리템, 제 기준 데일리템 말고 여러분들의 데일리템을 어, 좀 추천해달라는 글이 생각이 나서 가져왔어요. 사이즈 딱 적당하죠? 얘는 아까 그 물안개 귀걸이처럼 짤랑짤랑 거리는 소리가 이렇게 나는 제품은 아니에요. 굳이. 뭔가 굉장히 동양적이면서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 한복에도 잘 어울려서 일석이조일 것만 같습니다.
아이고, 네, 까마귀님들이 좋아요 많은 것 같습니다. 블링스타 제품이고요. 이만 원대 제품으로 가격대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사실 이 제품은 딱 사진을 보자마자 그냥 구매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 파란색 색감과 달의 저 색감이 너무 잘 예뻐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게 왜 빛 받으면 각도별로 다르게 빛나는 거잖아요. 이 제품이 딱 그렇습니다. 착용 제품 모습인데요. 어, 뒤에 드랍이 생각보다 긴 거 보이시죠? 쇄골 쪽에 달락말락하는 기장이어가지고 어, 저희 같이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만족스럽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무게감은 중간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제 귀가 좀 늘어난 게 보이시죠? 그치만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엄청 화려한 제품들은 막 제가 귀에 무리가 갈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귀 얇은 분들도 충분히 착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 달 모양이 조금 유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뭔가 러블리한 룩에 맞춰 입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제품 역시 블링스타 제품입니다. 어, spangle 귀걸이인데요. 얘는 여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네, 죄송해요. 영상 못 올려서. <laughs> 혼나세요. 이때가 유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페스티벌 시즌이어가지고 그때 하려고 구매했던 제품인데 어, 그렇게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아요. 딱 중간이에요. spangle이기는 한데 아무래도 밑에 이제 비즈도 달려있고 윗부분에 크리스탈도 달려있어서 살짝 무게가 나갔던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언발 귀걸이랑 무게가 좀 비슷한 느낌? 얘는 파란색도 있어요. <laughs> 파란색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란색이 좀 더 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쿨 톤이라 그런지. 이 제품도 거래처를 끊으셔서 흑흑 없다고 해요. 근데 열심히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못하는 게 없는 사람이니까요. <laughs> 감기 안 걸리는 거 빼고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보너스로 그냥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요즘 빈티지 글라스 제품이 유행인데 얘가 딱 그거거든요. 천구백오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에 생산된 걸로 추정되는 체코 혹은 독일산 빈티지 글라스인데요. 이거 혹시 관심 있으시면 제가 다음에 가져올게요. 자, 반년 만에 영상 가져왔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감도 많이 잃었고 촬영 방식을 좀 바꿔가지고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어, 의견 주시면 제가 다음에 보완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잠수 타서 죄송하고요. 기다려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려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